홍대가 쥐죽은 듯이 고요합니다. 쥐죽은 듯 고요합니다. 월요일날 오후 2시 반인데 이렇게 임대문의들이 있고요. 거리엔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거리엔 사람들이 별로 없죠. 홍대 걷고 싶은 거리입니다. 오늘 9월 6일입니다. 9월 6일이면 예전 같으면 이제 홍대가 이미 계약을 해서 여기 길거리에 사람들이 많고 또 학생들도 많아야 되는데 지금 길거리에 사람들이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수가 적고 또 학생들도 없는 상황입니다. 저기도 임대문인가 보네. 뭐지? 비어있네. 임대문이 써있네. 전체가 다 비어있구나. 여기가 굉장히 좋은 자리인데, 저기가 홍대입구역. 홍대입구역에서 바로 들어오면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여기에 임대문의가 써붙여 있네. 홍대 올라가는 길인데 원래 평소 같으면 여기에 유동인구가 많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없네. 이건 얼마일까? 굉장히 비싸겠는데.
네, 엄청 비쌌습니다. 여기가 1층이 30평이고요. 그리고 2층이 35평, 3층이 35평. 그래서 1층이 30평에 2, 3층이 70평. 그래서 총 100평인데요. 일단 중요한 건 1층이 30평이라는 점인데 놀라지 마십시오. 보증금 30억에 월세는 6천만 원입니다. 월세 6천만 원. 어마어마하죠. 이게 한 6년 전쯤에, 6, 7년 전쯤에 아리따움이었었던 것이었는데 이게 MCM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MCM이 한 6년 정도 여기서 영업을 하고 이제 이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코로나로 인해서 또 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원상복구를 한 상태에서 현재 임차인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굉장히 비싸네요. 월세 6천. 앞으로 6천만 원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임차인과 브랜드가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은 2시 반이라 그렇게 유동인구가 많지 않지만 그래도 지금 이 시간이면 우리 학생들이 그래도 거리에 좀 많이 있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없네요.
자리 참 좋긴 좋습니다.
네, 여기 또 들어가 볼까요? 아주 가장 좋은 자리입니다. 홍대에서 가장 좋은 자리. 공차도 있고
네, 홍대도 가을 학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비대면 수업이 또 많다 보니까 이렇게 홍대 메인길인 어울마당로에도 한산한 모습이 계속 됐습니다.
버스킹 하는 공간인데 버스킹이 아예 금지가 되고 있으니 여기서도 우리 학생들이 몰릴 일이 없고요. 지금 시간이 월요일 2시 35분입니다. 2021년 9월 6일 월요일 오후 2시 35분. 옷가게 골목도 네, 유동인구가 별로 없네요. 그쵸? 한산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로 쭉 올라가면 저 끝에 보이는 것이 네, 홍대입니다. 홍익대학교 정문. 여기는 뭐가 들어오려고 공사 중입니다. 얘가 네, 홍대 입구 사거리입니다. 여기는 홍대 입구역 바로 뒤 이면도로입니다. 여기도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은 곳인데 이렇게 폐업을 한 가게들이 있습니다. 임대문이네요. 아, 여기도 임대문이 굉장히 좋은 자리인데 한 40평 임대문이, 이게 임대문이가 써붙여 있고 저기도 임대문이네요. 여기도 문을 닫은 모양입니다. 홍대 입구 역 방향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가게가 문을 닫은 모양이에요. 문을 닫았네요. 여기 웰컴 카페라는 곳도 문을 안 열었습니다. 여기도 1,900원에 팔고 있는데 네, 아마 월세 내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이 월세가 비교적 굉장히 비싸 보이기 때문에. 네. 여기도 임대문입니다. 야, 공실이 더 많이 늘어났네. 얼마인지 한번 전화를 해봐야겠습니다. 아리따움도 예전부터 빈 공실인데 아직도 여전히 공실이 되어 있습니다. 에뛰드하우스 바로 옆에 홍대 입구역에서 홍대 상권에서 가장 좋은 자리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면 저렇게 가장 좋은 자리 1, 2, 3, 4층이 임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홍대입구역으로 향하는 길입니다. 여기가 이제 첫 번째 골목인데 굉장히 좋은 자리죠. 이렇게 유동인구가 없습니다. 아, 저 아리따움 저렇게 좋은 자리 어쩔 거야. 그렇게 공실로 있어서 제일 좋은 자리는 이 포장마차입니다.
네, 오늘 낮에 일 때문에 홍대 입구를 갔다가 이렇게 가볍게 그 어울마당로 중심으로 촬영을 했는데요.
자, 홍대 입구역으로 저는 이제 가겠습니다.
오후 2시 30분부터 3시까지 가을 학기, 그러니까 코로나 이전 같으면 이미 가을 학기가 시작이 돼서 우리 학생들로 또 북적북적 거렸을 거리들이 굉장히 한산했습니다. 이렇게 ABC마트가 새롭게 공사 중이긴 하지만 홍대 인근의 가게들은 폐점 내지는 공실, 임대문의 현수막들이 많이 붙었고요. 새롭게 가게를 오픈하는 그런 가게는 사실상 보기가 어려웠습니다. 하루빨리 우리의 홍대로 다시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